연일 뉴스에 오르내릴 만큼 요즘의 서울 아파트 매매값 상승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최근 반포 지역 로또 청약 현장들까지 가세하면서 4개월 연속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여기에 더해 임대차법에 의한 전세 갱신기간 4년이 끝나면서 덩달아 전세 가격까지 천정부지로 솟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웬만한 서울 단지형 아파트들에서는 미분양이니 할인이니 하는 말들이 모두 사라졌으며 소액 갭투자를 찾는 투자자들이 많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잘만 찾아보면 아직은 할인 급매를 진행 중인 현장이 있으며 심지어 강남 3구라 불리는 서초구 위치인데요. 도보 10분 내외로 2호선과 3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자 주변에서는 정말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이라는 경쟁력까지 지녔습니다. 또한 미계약 자녀세대 한정으로 무려 3억 정도의 할인 분양을 진행 중이어서 주변 아파트들에 비해 즉시 수억대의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현장인데요. 우스갯소리로 여기서 할인받은 금액으로 웬만한 경기도 외곽 지역 아파트 한 채를 더 살 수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회분 줍줍 물량을 가져가시면 내 돈 몇 억 정도로 강남에서 실거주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시세 차익을 노리는 갭 투자로도 충분히 접근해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이미 준공된 아파트이므로 실거주 의무에서 제외가 되며 대한민국 20세 이상이라면 아무 조건 없이 찜해갈 수 있어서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거나 증여용 투자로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진 단지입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원분양가와 추가 할인 내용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내가 살 집을 직접 내 눈으로 보고 결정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서초 아트레디앙이고 서울 서초동 1582번지 1원에서 작년에 준공된 새 집이자 하이엔드를 내세운 최고급 인테리어로 유명한 현장인데요. 선준공 후분양으로 진행되었던 단지로 16층 1개동 42세대, 전세대 25평 내외의 면적으로만 건축되었으며 강남에 위치하는 만큼 모든 타입에서 full furnished 가전 가구까지 제공됩니다. 그래서 몸만 들어오는 실거주로도 가능하고 시세 차익용 임대투자로도 생각해 볼 수 있으며 거의 모든 인프라를 코앞에서 누릴 수 있는 위치라서 젊은 신혼부부나 2, 3인 가족, 그리고 주변 직장인들의 직주 근접에도 좋은데요. 사실 오래전부터 강남권 전통의 부촌이자 한번 들어오면 여간에서는 나가지 않는 동네가 바로 서초동입니다. 완벽한 인프라와 교통, 여기에 더해 거주민들의 높은 생활 수준까지 더해져 수많은 고수익 전문직이나 연예인, 대기업 CEO와 신흥 영앤리치들의 인기 지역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북적대는 거 싫어하고 개인 프라이버시를 중시 여기지만 편의시설은 또 가까이에서 누리고 싶은 분들이 많다 보니 수십 년 전부터 이곳 주변은 대단지 아파트들보다는 소규모 하이엔드급 주상복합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줍줍 아파트도 당연히 하이엔드로 분류되는데요. 다만 단지 규모와 브랜드 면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어느 정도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바로 이런 점을 감안하여 전격적인 할인 급매를 결정했다는 걸 참고해 주셔야 하며 주변 신축 시세 대비 수억대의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할인 분양 아파트라는 게 제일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전세대 25평 내외로 원분양가 17억대에서 3억 내외의 할인율이 즉시 적용되어 최종적으로 14억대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층과 타입, 방향과 옵션에 따라 약간씩 할인폭이 달라지기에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정확하게 체크하실 수 있는데요. 이는 서울 강남구와 서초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평당가 5천만 원대로 주변이 모두 평당가 7천만 원 이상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가만히 앉아서 시세 차익만 수억을 챙겨갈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물론 비교군으로 삼을 수 있는 아파트들의 연식과 규모, 입지 등에서 차이가 있어 절대적인 수치로는 부족할 수 있겠지만 여튼 서초구에서도 보기 드문 만만한 금액대의 신축이라는 것은 팩트인데요. 또한 인근 서초동 지역 아파트들의 전세가율도 높아 큰돈 안 들이고도 갭 투자가 가능하다는 매력까지 있는 물건입니다. 서초 아트레디앙은 도보 10분 내외로 이동 가능한 2호선 서초역과 2, 3호선 교대역, 그리고 3호선 남부터미널역이 위치한 트리플 역세권 입지인데요. 서울 남부터미널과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등 최강의 교통환경이 강점이고 경부고속도로와 반포대로, 남부순환도로 등 차량을 이용한 접근성도 좋습니다. 또한 인근에 위치한 양재역에 GTX-C 노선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대형 호재까지 품게 되는 단지라는 점은 깨알 같은 자랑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롯데마트와 신세계백화점, 예술의 전당과 대법원, 카톨릭 성모병원과 세브란스 병원 등 거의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신중초와 서일초, 서초 중고와 서울고, 그리고 서울교대 등 최강 8학군이 포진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추가로 업무 및 상업시설이 밀집된 강남 교대 서초역과 인접해 직주근접 단지로서 풍부한 임대 수요도 확보하고 있는데요. 서리풀공원과 우면산, 몽마르트 공원 등의 녹지 공간은 하나의 보너스 혜택이라고 생각해도 될 듯합니다. 내가 지금 강남 3구라 불리는 서초구에서 만만한 가격대에 투자 물건 한 채 찾고 있다면 한 번쯤은 방문해 볼 만한 현장으로 여겨지며 이왕이면 3억 인하된 긴급 할인금매 물건을 잡아서 내 돈 들어가는 비용을 최소한으로 줄여보는 건 어떨까 하는데요. 실제 지어진 집을 내 눈으로 보고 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실제 입주민들이 거주 중인 관계로 반드시 상담번호를 통해 방문 예약을 해주셔야만 단지 내 보안 출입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준 딸랑 몇 채 정도만 선택 가능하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기에 어쩌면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분양 마감된 이후일 수도 있으니 임장 전에는 자녀 세대 계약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똘똘한 로또 줍줍 물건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